아, 노래요?
예, 누가 부를까?
어, 내가 부를까?
예, 네가 불러라.
여보세요?
응님!
왜 안 들리지?
응님!
여보세요?
저 왜 웃으시죠? 다 들리시는 것 같은데요?
예, 여, 여보세요?
상인님! 상인님!
들리시나요?
네, 들립니다.
나는 왜 안 들리지?
김인님! 김인님! 미, 미안.
안녕하세요. 아이, 그, 섭이씨 라이브 봤는데 표정이 암울한 거예요. 섭이씨 방송을 도와주고 싶어서, 예, 시간을 조금 내서 들어왔습니다.
바쁘신데 이렇게 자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예, 요즘에 코로나 바이러스 많이 조심해야 돼요.
예, 예.
저도 청와대에서 짱 박혀있습니다. 비서들이 컴퓨터 잘 갖다 놔주던데 배그 같이 하던데
그러면 안 되지 않나요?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노래를 좀 부르셔야 돼요.
제가 노래를 부르라고요? 다른 사람 데려와도 되나요?
아, 누구 와 있죠?
예, 제가 지금 해도 되겠습니까?
아, 요즘 근황이 좀 어떻게 되시죠?
그냥 토크 나는 거 말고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노래를 좀 불러주셔야 되는데요.
아, 노래요?
예, 누가 부를까?
어, 내가 부를까?
예, 네가 불러라.
제가 부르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 그 진희님께서 사대강을 좀 물어보자고 하는데,
예, 사대가.
정치적으로 너무 하지 마세요.
어, 제가 안 했는데, 이거.
좀 입막음 좀 해주세요. 예.
입 좀 다물어, 씨발.
예, 그 욕은 하지 말아주시고요. 예, 노래 한번 해주시죠.
그 사람들 많은 데서 너무 부끄러운데 대국민 담화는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네.
네.
아이고야.
예, 마지막 노래 한 곡 좀 불러주시죠.
노래 한 곡이요?
예, 예.
장관한테 욕먹는데요? 저번에 중고에서 땡판 쳤다가 뒤집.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형, 나 팬카페 만들었는데 가입해줘. 정말 만들기만 하셨군요. 제가 가입하겠습니다. 이게 뭐라 써있는 거예요? 아, 생애 첫 팬카페 지금 제가 홍보하고 있잖아요. 가입하세요. 예.